투투?
파트2야 한 가구. 아니, 공사 끝냈으면 뗐겠지.
캐럿 브라우징 사용이 뭔데?
어, 이거
야, 시야가 안 보인다. 모자 벗을까?
어, 됐다.
아, 잠시만.
아무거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어. 이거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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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나?
어, 됐다.
아, 손 존나 떨. 니 어디야?
여기.
와, 나 7열, 7열. 야, 니 미친 듯이 없어지더라. 야, 뭔데, 매진이?
매진이? 매진이다. 아니, 지금 다 계산하고 있는 거야. 아니야?
나 지금 대박.
다 나가 있네. 고방남씨 돌아와요. 야,
아싸. 야, 만족한다, 난 여기에. 존나 설레.
아, 내가 피가 여기까지.
난 와르르 미술관에서.
내가 어디냐면 여기에요, 여러분.
이야.
두 번째 줄이에요.
응. 감기를 여러분들 보셨습니다. 성공하고 비시면 덕후.
냅다 주먹질. 과몰입. 아파요? 파란색 과몰입이다, 아무래도.
개웃겨.
야, 이 선수.
야, 니트 같은 거 입고 와야 와, 야, 이 사진.
와, 입을 왜? 입을 왜? 입을 왜? 입을 왜? 입을 왜? 입을 왜? 입을 왜?
안경.
머리 안경. 와. My first blue watch. 영어는 읽어보는 습관. 없어도 돼?
없어도 돼, 보자. 그냥 먹을 줄 아는 여자.
입이 작아지고 짐.
맛있다. 모르겠다, 어디 갈지. 그럼 니 뭐라고 대답한 거야? 고령이라고? 그럼 어떡해? 저 멀다 아니야? 거기.
먼저 없지?
어.
개맛있음 진짜.
진짜? 장 땡길 때. 찍고 있었다. 넓은 공간을 다 쓰는 거지.
콜.
2층 별로일 것 같아.
아,
브런치도 파네? 야, 일단 그걸 풀 먹을까?
빵도 있더라. 크로플. 어, 크로플 먹자.
빵은 저기 밑에서 고르면 되는 거.
음.
그러면 니는 뭐 마실 건데?
저는
빨리 전개해 주실래요?
잠시만요. 저는 약간 좀 오케이. 크림.
여기서 서성대고 있다 지금.
<laughs> 아, 나 아인슈페너 먹을까? 크림 말차 라떼 먹을까 고민 중임.
아, 내가 아인슈페너 시킬 테니까 네가 말차 시키세요.
어, 오케이 콜. 브라운 치즈, 크로플, 시나몬 크로플, 콜, 시나몬 홀.
이거 먹을래? 니 이거 꽂아줄까? 님 생일이셨잖아요.
맞네. 곰돌이 초.
어. 니 라이터 없지 근데?
음.
그러면서 얘기해라. <laughs> 뭐 했는지.
애들이 먹고 싶은 밥 먹고.
뭐 이랬노?
어, 약간 다른 느낌. 진짜 약간 비싼 원두 쓰는 느낌?
뭐 먹었는데?
그리고 막, 내 그래놓고 커피는 안 마시.
니 뭐 먹었는데? 뭐야? 뭐냐고?
그 무슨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존나
뭔데? <laughs> 그니까.
다섯 글자 이상한 영어 뭐 영어 같은 느낌 뭐 해시그미네스 막 이런 느낌하고 레몬티가 있거든.
어.
머시기 레몬티가 있어 진짜.
<laughs> 지금 지가 먹은 거 뭔지도 모름.
여기서 프레임이 이상하게 쓰냐.
<laughs> 니 이름 실명 밝혀야겠다 이제. 얘 이상한 거 다 알아야 돼.
그래서 어?
히비스커스?
에 그런 느낌이었다.
레몬티? 아, 그런 거.
어, 야 뭐야.
카메라.
근데 <laughs> 개웃긴가 내가 뭐 영어로 영어 이상한 느낌 뭐 매그니가스 막 <laughs>
개떡같이 말고 찰떡같이 하나 죽는다고. 아, 맛있겠다.
어, 라임에도. 근데 와우 풍선껌 맛 나.
그것 좀 별론데.
응. 별로 지쳐가지고.
응.
어때? 존맛탱이?
존맛해.
진짜.
응.
음. 디저트 같은 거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음.
그래서 빵도 저어놨잖아.
그렇겠다. 음.
음. 금발이의 삶입니다.
야, 아니 거기도 개 맛있어. 가창에 왜? 생수정 모르나?
아, 처음 모른다.
진짜 개 맛있는데 생수정 보여줄까?
없는데. 모자란 한 개 더 먹어.
이름이 뭐예요?
피파.
이뻐.
얘는 빠빠. 얘는 빠삐.
어디서? 브이로그는 너무 재미없어서 못 올리겠다. 아니, 아이패드로 지금 처음 해봐. 올리고 있나?
응.
진짜 신기하다.
내 매트리스 넣어놓고.
또. 야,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? 맵나?
아, 근데
매워?
아니 아니야. 고춧가루
아, 맞아. 야, 생선 맛있다.
진짜 맛있지. 이게 왜
음, 뭔진 모르겠으나
맛있어?
고만고만하다.
어, 아, 근데 뭔가 살짝 아쉬운데.
아쉽다.
뭔가 살짝 아쉬운데.
뭐가 아쉬워.
뭔지 모르겠어.
맛있어서.
진짜 맛있어.
아, 저 튀김하면 안 된다, 야. 아니, 그래, 이제 튀김 하려고 했는데 들어갔어.
다행이다.
야, 여기 이것도 있어.
그러네. 귀엽다.
동전 지갑 있나?
에어팟 이런 거.
어. 저기 필통.
나도 있어. 아, 이거 아닌데, 나.
스님 필통. 난 검정색. 귀엽노.
네가 사줬잖아.
아, 맞아, 가방. 야, 예쁘다.
향 좋다.
표정 봐봐.
응. 어, 좋은데?
받침 예쁘다. 곰돌이 체크 어.
나?
접시. 접시. 이런 접시 가볍노. 잼. 싸서 먹는 잼.
<laughs> 알겠다, 알겠다.
밥잼.
<laughs> 제발.
아, 여기 저거.
어, 근데 귀엽다.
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홈파티 같은 거 하면 초콜릿이랑 같이.
근데 나 와.
응?
치약이야. 치약이야.
뭐?
민트 초콜릿.
우와. 야, 그래, 이런 거 선물하면 좋은데?
음.
맞지? 최주. 대전씨.
어, 예쁘다.
야, 요즘 핑크 유행임. 우리 이거 하자.
무슨 소품샵 있어?
응.
빵.
옛날에. 야, 이거 그거 아님? 지진이 거울샷. <laughs> 지진이 거울샷. 이게 제일 예쁘다.
이렇게 세트.
원래 이런 색깔 유행이잖아.
아, 나는
<laughs> 늘어나는 장바구니. 얼마나 늘어날라고. 오.
깎아줬나?
나 아까 훠궈를 너무 많이 처먹어서 <laughs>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다.
김밥이랑
뭐 먹었어? 맛있는 거 먹었네. <laughs> 분식 깨기.
교회에서 뭐 먹을 수가 없으니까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가보자.
가보자구.
오히려 좋아.
<laughs> 짜증나. 뭐 먹지? 네네. 여기도 이런 굿즈 있어.
응.
저 니랑 잘 어울려.
뛰어.
좌우 반전을 시켜봐. 그러면은 안 붙었는데 좌우 반전 시켰더니.
그거 신빙성 있는 거 맞나?
이 아니 맞? 진짜.
렌즈. 이 렌즈. 알았거든? 근데 뭔가 지금 머리 처리한
거거든요. 그녀의 파우치, What's in my pouch.
우리 엄마가 싫어요, 불가.
그녀의 어이없는 취향.
후배, 손소독.
이것도 이따 손 씻고.
괜찮아.
릴리바이레드 나도 이 립스. 나 이거 바르고. 포도색.
나도 엄청 쿨톤 아니야?
그니까 뭔가 쿨해 완전.
선물로 준 아, 그 좋아요.
펜. 오, 좋다.
그거 H&M.
네. H&M? H&M에 근데 귀여운 거 많다 아니야? <laughs> 개웃. 너무 춥다 이거예요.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?
얼굴이 보이지?
추워서 뽀글이를 덧대 입었습니다. 내 브이로그 이제 재미없어서 아무도 안 보더라.
미안해, 오늘 올렸잖아. 자식아.
원래 그래도 오늘 올려도 최소한 조회수가 돼야 되는데
아, 춥다.
이거 춥다니까? 으아, 추워. 추울수록 딱 붙어야 하는 것. 좀 예쁘게 나오는데. 모자이크 처리 안 할게요, 그냥. 있는 그대로 송출하겠습니다.
전 괜찮아.
네? <laughs> 이런 당당함?
난 괜찮아.
아주 킹받지? <laughs>
앞머리 이렇게 박자? 어.
지금 버스가 너무 안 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
아니 근데 서울 사람들은 아니 근데를 어떻게 얘기해? 우리는 아니 이렇게 얘기하자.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자.
저건가? <laughs> 아, 버스 왔어, 세연아. 나 좀 잘하는데. 나 좀 잘하는 것 같아.
날씨 좋으면 겨울에는 파란 하늘이 날씨 좋은 거 알죠? 빨리 날씨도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어. 너무 추워. 이 날씨에 반팔을 입고 온 내가 잘못이지.